3절에 주께서 내 마음을 시험하시고 또 밤에 나를 권고하시며 나를 감찰하셨으나 흠을 찾지 못하여서 섰으니 내가 결심하고 입으로 범죄치 아니하리다. 사람의 행사로 논하며 나는 주의 입술의 말씀을 쫓아 스스로 삼가서 강포한 자의 길에 서지 행치 아니하였사오니 나의 걸음이 주의 길을 굳게 지키시고 실족지 아니하였나이다. 하나님이여, 내게 응답하시겠고 는 고로 내가 불러사오니 귀를 기울여 내 말을 들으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시험은 의의 시험 있죠. 나는 15절 보시고 나는 의로운 중에 주의 얼굴을 보리니 깰 때에 주의 형상으로 만족하리다. 그랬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의로운 중에 주의 얼굴을 들 수 있다. 의를 행하고 주를 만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다윗은 훈계하신 여호와를 나는 나를 7절에 보시고 훈계하신 여호와를 송축할지어다. 할지라 밤마다 내 심장에 나를 교훈하시는도다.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시며 그가 내 우편에 계심으로 내가 요동치 아니하리로다. 이러므로 내 마음이 기쁘고 내 영혼도 즐거워하며 내 육체도 안전히 거하리니 이는 내 영혼을 음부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주의 거룩한 자를 썩지 않게 하실 것임이니이다. 주께서 생명의 길로 내게 보이시리니 주의 앞에서 기쁨이 충만하고 주의 우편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나이다.
생명의 길은 이 다윗이 항상 하나님을 찾을 때 내 앞에 모시고 있다는 거죠. 우편에 계심으로 내가 요동치 않는다 그래서. 그러니까 하나님을 만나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 의로 할 때 주님이 나를 만나 주신다. 의로 갈 때 얼굴을 본다는 것이죠. 시편 14편에 보여요. 시편 14편에 어리석은 자는 1절에 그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도다. 죄는 부패하고 소행이 가증하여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인생을 굽어 살피사 지각에 있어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가 보라 하신즉 다 치우쳤으며 함께 더러운 자가 되어 선을 행하는 자가 없으니 하나도 없도다. 저희가 거기서 두려워하고 두려워하였으니 하나님이 의인의 세대에 계심이로다. 너희가 가난한 자의 경영을 부끄럽게 하나 오직 여호와는 피난처가 되시도다. <clears throat> 이스라엘의 <clears throat> 구원이 시온에서 나오기를 원하는도다. 여호와께서 백성의 포로된 것을 돌이키실 때에 야곱이 즐거워하고 이스라엘이 기뻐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포로된 것을 돌이킬 때에 야곱이 즐거워했다, 기뻐했다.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것이죠. 포로됐다는 것은 우리에게 징벌을 허락했다는 거죠. 징벌을 당하면서 훈계를 받는 자가 복이고, 내가 지금 어려움을 주셨기 때문에 그릇 행하지 않았다. 이렇게 <clears throat> 그 징계를 아주 요긴하게 썼어요, 이 다윗은. 그런데 어리석은 자는 하나님이 없기 때문에 14편에 그랬죠.
어리석은 자는 <clears throat> 마음에 이르기를 <clears throat> 하나님이 없다 하도다. 저는 부패하고 소행이 가증하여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